십 일차 먹방 한다며 악마 짓들을 하는 거야. 예수님의 마지막 유혹을 생각하면 마귀들은 이재명한테 어떻게 유혹을 하면 저거를 포기하고 떨어져 나가는지. 포기라는 말은 마귀들이 최고로 좋아하는 말이거든. 그중에 생명을 포기하는 걸 제일 좋아하거든. 자살, 자살하라고 자꾸 속삭인대잖아. 그래서 단식이 자살에 가장 가까운 숭고한 일이야. 자살이 아니면서. 그게 이해가 되겠어? 그게 예수님의 사십 일의 단식이 그거야. 그러면서 그 마지막 사십 일에 유혹을 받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는 사순을 지내지, 사순 시기를. 인간으로서 정신력으로 견뎌낼 수 있는 사십 일이 신적인 힘이 없으면 되지가 않는 거야. 인간으로서는 할 수가 없는 일이야. 그래서 그것도 한 가지 예수님이 신이었다라는 거를 증명하는 것이 되지. 유혹을 다 뿌리친 것도 또 그런 거고. 근데 얼마나 마귀가, 악마가 얼마나 모자라는가 봐봐. 예수님을 유혹하면서 너한테 이 세상 다를 줄 테니까 그렇게 권세를 주겠다라고 그러잖아. 그런데 하느님이 너까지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세가 있다는 걸 모르는 거지. 악마는. 그게 맹점이야. 그게 악마들의 맹점이다. 그게 뭐냐. 진짜 누가 권력을 가졌는지를 착각하고 모르고 그거에 과신하고 아니면 허상을 보고 사는 그게 악마다. 이렇게 보면 돼. 자기네들은 지금 냄새로 이재명을 고통을 주고 포기하게 만들고 뭐 어떻게 한다는 이런 자기가 뭔가 어떤 능력이 있는 줄 착각하는 건데 그거는 능력이 아니라 치사하고 더러운 악마의 추한 모습일 뿐인 거야. 그걸 모르고 유혹을 한답시고 하느님한테 하느님 권능을 주겠다 그러니 얼마나 웃기냐고 하느님 보시기에. 그런 것을 파악을 못하는 게 악마다. 지네들끼리 좋아서 뭐가 되는 줄 알고 착각하고 날뛰지만 아무것도 아니다. 허당이다. 국힘당은 허당이다.